가자.
음. 복한 또 없네.
간다, 바로.
네.
오케이. 나 인정 먹었어.
나, 나도 먹었어.
밥을 찍어줘.
십팔 볼게요.
일단 오 번 봐, 일단 오 번 봐.
예.
뭐, 오케이.
오고 세 간다. 오케이, 됐어.
해강?
사용 사는 중.
일 찍었어?
일 가, 일 가.
일.
방탄점?
일 가는 중. 일 결계.
괜찮아요.
이거는 좀.
일 컷. 팔 컷 메타게.
오케이.
제 사고 지란다.
활성 죽여줘. 내 타겟.
아이고.
오케이.
네.
아, 됐다. 내가 오래, 내가 오래 할게.
이건 많이 빠져요.
나 이, 마, 이 마무리 했어?
네.
오케이. 이쪽으로 그럼 한번 볼게요.
마누라 세네.
아, 네.
야, 삼 방호야, 힐 못해. 삼 방호.
오케이. 음, 템 별로 안 좋나? 검색을 안 해봤거든, 내가.
진공자 진씨?
앞으로 갈까?
들어가자, 이거. 한참 없어서 들어갈 만한.
어, 가자, 가자. 아, 내가.
좁으니까 다 창디 갑니다.
오케이.
쭉 가야 되거든.
<laughs> 모여있는 거 봐야 돼.
몇 번? 몇 번?
한번 스포?
네.
가져가죠?
일 번 간다?
오 번 봐, 오 번, 오 번, 오.
이런 수폭이다. 일 개딸.
저항 있어, 나. 정강?
아, 세게 다니봐.
해강?
오고 내려가야죠. 오커?
일 번.
이 번 줘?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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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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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는 좀.
일,
이.
컷, 컷.
죽었노.
이 컷, 컷, 컷. 나는 개딸, 개딸이라서.
어.
그런 쌍수도
이 중에 생각해고.
야, 실력 살균하고 와.
<laughs>
실력 살균하고 와.
아.
육 보자.
오 간다?
육.
아, 육, 오케이. 육.
이거.
나 너무 멀어, 근데, 좋아가지고.
송곳. 송곳, 송곳.
오커?
정말? 해강?
한 번 더 스포?
뭐, 캐릭이 안 움직여.
저를 좋아하고 있어.
일 번 간다, 일 번.
일 번, 일.
일,
음. 일 컷. 이 가는 중.
음. 아시 공포 개시간.
일,
뭐 갈게? 오.
뭐, 그때.
사고는 왜 이렇게 딜하냐, 쌍년아.
아직 안 돼요. 이제 삼 초
눌러줘.
나 해강?
남았어요.
걸렸어?
이거 일, 일, 이 볼 거야, 일, 이.
응.
예.
일, 이 중. 이 봐, 이.
오케이, 이가. 난 아무다?
오케이, 이.
난 아무? 저 아무만.
이 가는 중.
근데 시간 중.
이 컷.
일 됐어.
네.
일 들어왔어, 이제.
나 중 섰어. 일 볼게요.
일 컷. 오 가는 중.
어?
오 한개.
오케이.
역백.
육 번이 시연이 본다.
육.
사 괴롭혀줄게, 사.
예.
대강.
삼 자노. 간결 넣어주고.
어, 좋아. 좋아, 좋아.
검사한테 매줄 없지?
내가 완전 가까이 있었어. 아니, 땅까지 파고 들어갔어.
아, 이렇게. 길 끊으려고 그런 건가?
삼 천 원 있어요?
어, 가도 돼, 가도 돼. 나 투자 필 거야.
나 싱커풀?
나 투자?
네.
육, 육 차가 없다?
오 번 봐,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삼, 스포. 오 봐.
면제 올려놨어요?
오 번 좀만 더.
아, 나 중에 씹혔어.
네, 면제.
오, 좀만 더.
오케이, 면제 나이스.
오, 안 간다.
응.
오가 아예 안 갔다.
오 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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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내가 죽였어.
이, 오케이? 이, 오케이.
나 충십이라 지금 못한다.
컷. 일.
내가 하나 좀.
칠 재우는 중.
일 컷.
네.
육 번 좀.
오케이, 좋았어요.
컷.
모노코 볼게.
사 번.
모노코 볼게.
그다음에 일, 일.
네.
핑거 보고 온다, 이거?
응.
아, 나 포 있고,
반절?
그러니까, 갔어.
이번에. 이 볼게.
이 번 봐.
어, 오케이.
반절이야.
이번 보내줘.
이 번 좀 가도. 좀만 더.
제가, 네.
아, 나 포 있고.
순서 제가.
얘네 차단 나왔어. 승에 나왔어.
하나 긁었어.
이 컷. 오 하나 좀.
오.
일 거 봐줄게, 내가.
오 번 가는 중.
오 가면서.
어.
말코비.
오, 안 돼. 오케이. 너 사 번 보내줘.
못 보는 중, 나는.
바로 가.
뭐. 육 번 봐.
이거 한 번 더 막, 막 빼. 까비. 자체 스탠스 있네, 이 새끼.
어.
나 머리까지 두 번.
머리끄댕이 갑니다.
수르시.
못 붙이런다.
뭐야? 뭐, 뭐 주길래?
가져라.
뭐 주길래, 빨리.
일단 빠, 빡까?
빨리, 빨리 있나?
오, 오.
오, 오세 간다?
어, 오케이.
아, 나 빨렸어.
네.
뒤로 빠질게.
빨리
갑니다.
오세 간다?
아, 사람, 그냥 못 붙이고 죽여. 못 붙이고 죽여.
오케이. 아, 왜 그래.
오, 개딸.
네, 시작해.
진짜. 뭐, 잘 마무? 마무라?
나 상황 우리 할게.
가져간다.
못 잡아, 못 잡아, 중에서 못 잡으면 돼.
네, 끌고 와봐.
어,
이거 끌고 와봐.
어, 오케이.
그냥 내매.
뭐, 프로 쪽으로, 어.
더 깔아놨어.
아.
아, 왜 그래, 됐냐?
이번 신차 있어요?
먼저 하자.
차례대로 보자.
어?
나 빨렸어, 나 빨렸어.
핑크씨.
네.
이 봐, 이.
네.
이, 이.
이 번은 중?
확인 한번 찍을게.
얘 나 찍고 있다.
어, 어느 스포?
오케이.
이 번 봐.
하나 가죠. 이번 좀.
이 번,
미안해. 오케이,
이거 몇?
일.
나이스.
네, 오케이.
일 번.
일 번, 저 뒤에 있네.
일의 침묵.
일 보고 오 보면 돼.
아, 좋아, 좋아.
응.
오 번, 오케이.
이년들. 나를 봐.
몇 번?
아무거나 봐요, 이제.
아무거나, 사 번, 사 번,
예. 난 육 번, 육 번 개피. 아, 나도 그만 때려.
사 번.
어, 얘네 포에게 딜 빠른데?
그러니까, 바로 칼 돌려서 남, 남았어.
개보스다.
저 클릭하려고 하나?
개새끼들이.
으, 졸려.
아니, 쟤네들 열심히 하긴 한데, 응?
빨리 왔다.
아, 개새끼들 또
내려갔다.
왔네요.
뛰어온다.
클릭, 클릭하고 올라올 것 같은데?
뭐 좀 그만 몰아, 개새끼들아.
위에서, 위에서 요격하자.
이 새끼들, 이 새끼들 박제하죠.
몇 번? 이가 빨라, 이가 빨라.
이번 보자.
어, 오다 만다. 오 번 갈 수 있어, 이거, 오 번.
이어져, 이어져. 이, 이, 이.
오케이.
어? 내려갈까?
일로 돌아. 아, 둥글게 돌아. 둥글게 돌자. 둥글게
내려갈까?
예.
둥글게 하자. 둥글게 둥글게 해.
하트 지금 보는 중.
아, 봐봐.
둥글게
야, 니 왔다, 이제. 빨리, 일 번 빨리 왔다.
일 번 딸피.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응. 일반지 근처에 보, 아, 하트 지금 보는 중.
목을 다 잡아야겠다, 이거.
오 번 봐줄게, 오 번, 오 번 봐줄게.
보호진 원래 썼어?
아,
예.
잠깐. 아, 뭐, 큰일 났다, 이거.
육장이 좀 빡세겠다, 이거.
돌 짝게,
이거 빡세.
오케이.
뭐야, 돌 짝했네.
많이 빡세다, 이거.
이거 투포 한번 쓸게.
일상 한번 쳐볼게.
아, 맞춰.
시간 투포.
바닥까지.
나 계속 힐만 하는 중.
좀 더 깔아놨어? 이게 메인이다, 이거야.
그 다음.
어.
그 다음.
방, 조사.
아, 근데 뭐, 이거?
이거, 어글 먹은 사제들 내려갔다 올라왔다 해, 그냥. 그럼 될 것 같은데?
사바심?
맞아, 안 맞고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더 깔아요?
하나 한번 긁고.
시간 아픈데, 너무?
지금 너무 아프신데?
몸에 간결 중.
오케이.
씨.
애들 온다, 또? 미친 새끼들.
이거 그대로, 그냥 그대로 달아주면 됨.
목 아파.
좋겠는데?
이거 교속 한번 깔게.
예.
총 팔 초.
싸우러 갈까, 그냥? 그럼?
아니, 아니야. 그냥 잡죠.
아.
아, 올라온다. 올라왔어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총 한번 쓸게.
나 일 번 보는 중, 그냥.
이름 지었어? 바로.
자, 단절.
일 계속 보는 중.
일 번 보는 중, 일 번.
체크.
오케이, 이 번 보는 중.
오, 오 번 봐, 오 번.
오케이, 오 번 보는 중.
오가, 오가, 간결.
아니야.
오 번.
어디 뭐네?
난 계속 힐하는 중.
다 빼겠네?
오 번 한 대만 찍어줘.
오 보고 이.
오카.
오케이, 나이스. 이.
어, 지금 너무 아프신데.
어.
아, 나 삼장까지 치는데, 씨발, 제발. 아, 상장 숨쳐서 내려가야 돼, 이거.
이건 내려와.
오케이.
상장 숨쳐서 내려가야 돼.
뛰자.
응.
아, 진짜 역겹게 한다, 씨발 새끼들.
일어났음?
님은 왜 죽었죠?
하나, 둘,
목을 뜨고 있는 것 같은데?
하다.
쟤네들 킬도 안 올랐음.
다시 헤매다, 다시 헤매다.
아, 다시 엘베 타봐. 탈 수 있으면 타봐. 아, 없다, 엘베 타봐,
아, 씨발, 어,
아.
씨발.
뭐, 얘, 함장수로 가는데? 함장수로 점수 먹는데?
여기서 먹어라.
어.
아, 이거 갖다 줘. 이거 갖다 주자. 이거, 씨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할 필요 없잖아.
오케이. 갖다 줘, 갖다 놓을게. 맞아, 맞아.
얘 죽는 거 구경 중나. 삼육, 삼육밖에 안 나, 삼육.
나 스킬 벌 돼?
뛰어내렸다? 너희한테 못 갖다 주러 간다?
어, 우리도 못 갖다 주는 중?
일단 뭐, 다리 셋 됐어, 여기는.
어, 뭐야.
얘 다 죽었어요, 쟤네는.
아.
어, 뭐야. 어, 그냥 오면 되겠다. 뒤에
안 돼, 죽지 마! 오케이.
이건 봐.
어그로, 어그로 좋았다, 이거.
이거 안 줘?
이하은 중? 오케이, 얘한테 나이스.
매달려있어. 일 갈게.
응, 예.
일 번 봐.
아, 나 이거, 이번엔 다 죽여야 돼요. 못 되면 안 돼.
예.
그냥 아무나 쳐.
오가는, 오가야 돼, 오가야 돼, 오, 오가. 오복을 먹어야 돼. 아, 얘, 뭐, 뭐, 목을 얘, 자, 정작, 얘, 얘 죽이지, 얘 죽이지 말고 목 잡아,
못 잡아줘? 못 잡아줘? 못 잡아줘?
오케이.
우리.
목 잡을게요.
개꿀. 복팅 써준다, 이 새끼.
하나.
응.
오.
복팅 개꿀.
개꿀이네. 방해 없이 잡죠? 하나씩.
안 죽을 정도로만 받아칠게요. 당신들 도발 쳐먹어, 그냥.
못한테 죽음, 결국.
목 잡기 좋게 해줬니까.
음, 개 좋았네.
우리 힐러들 조심.
네.
또 깔려있어. 응.
점사, 목 점사 좀 해줘, 이거.
이것도 다시 깔아.
화살 좀, 화살 좀.
이 번 왔다? 이, 이, 이.
이 방향에 나, 다 빠짐. 자, 지금 활빵 마무리할게.
오케이.
빨리.
나 도발, 씨, 빨잖아.
해들었어?
일 번 갈게요.
오 번 왔어.
오 번 봐?
오케이.
어, 돌짜다?
뭐지?
넘어뜨려, 넘어뜨려. 오카, 오카, 오카.
오케이.
일 번 좀.
일 번 보여줘. 오케이.
뭐냐? 얘들아. 그래, 이거 싶어? 이 번도 온다, 이제. 목 잡아야 돼, 목. 이거 뭐 먹어 먹어줘야 돼, 목, 목.
한 번 죽이지 마. 한 번 죽이지 마.
나, 나 몸치기, 몸치기, 나.
사 번 칠게.
못 잡아줘.
예.
한 매주죠.
오케이.
응?
중에 빼고, 자네?
오이구는 뭐야? 남은 시간? <laughs>
어, 이구.
캐수, 캐수 얘기해줘야지, 몇 대면 합산해가지고.
또 왔다.
수 없네?
예. 또 가는 중? 한 번 죽이지 말죠.
한 번 다시 재우는 중.
오케이.
목전이 하고 있어. 목전이 집중 좀.
수고 쓴다?
네, 하고 있어요.
수고까지 들어갔어.
찌찌리?
한 번 더 재울게. 계속 재울 수 있어.
오케이. 이십육, 오십일, 육십삼, 육십칠, 육십칠, 칠십삼 대 일.
계산해, 스코어.
아, 칠십삼 대 일이야.
얘 솔직히 씨발 못 나와서.
한 번 더 잡을 수 있어.
내려온다. 이, 삼 불 들어왔어. 이건.
오면 죽여.
좀 더 가까워졌을 때.
응.
자, 카운터 할게, 내가.
하나, 둘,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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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우리 풍 돼요?
후, 아까 썼어.
총 아까 썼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못 말렸어.
지금 죽여.
가자.
가자, 잡으러.
예.
이거 보다.
응?
응.
칠사 개?
일 번.
일 번 중.
일, 일, 오, 일, 오, 컷,
오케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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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할게. 이거 뭐죠? 컷, 오,
잘하네.
이 와주는 중, 오케이.
가는 중.
오 번 보는 중.
육, 육 살려놓죠.
오케이.
사 가는 중.
잘하는 중.
육 지우는 중.
아, 칠, 육 대, 육 대 하면 되잖아, 여기서. 아, 오 도 하면 돼. 십팔 대 일. 십팔 대 일.
이제 다섯 명 죽어 있으니까 팔십삼 개.
어, 오 대 일, 오 대 했어.
가격도 깔려있어.
아, 이거 박제, 씨발놈들.
새끼 왜 나 보고 있노? 어.
난 대검, 나만의 검도 없냐? 십 세야? 나는 군차 없는데?
영화담 있는 거죠. 람마 검이구나.
아마 겁이네. 씨발, 뭐라도 말해봐. 아무 말도 안 하노.
뭐라 말했어.
아, 뭐라 말했어?
응.
아, 맞네.
이거 물려놨어.
나 이거 죽일 준비해. 명동 넣을게.
운동 돼?
명동.
오케이.
가자.
가자. 바로 가자.
일.
아이, 십 세더라.
이번에 삼 번 살릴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
한 번 더 슈퍼.
일 계속, 일 계속, 일 계속.
일, 일 한 대.
어, 일에서 이.
오케이. 이,
오케이, 이거.
이 컷. 오 간.
삼 재워는 중. 오 번 봐.
오 돌짜다 아프다.
일, 오 번.
이 새끼 남마탕이야? 반갑다, 남마탕끼리.
사 번 더 재우는 중.
오케이.
난 오 도 할게, 잠깐만. 오, 오 정도 할게, 오. 오 더 해야 돼서 팔십삼 대 일.
육 번 죽일, 육 번 오면 육 번 죽여?
팔십삼 대 일. 아이.
이거 내가 육 번 재워놓을게. 일로 와서 육 번 죽이자.
응. 어, 가는 다음은.
가보세요. 육 장.
어, 육 번, 육 번 찬다.
가는 중 가자.
어, 말.
가자.
이 새끼 씨발, 몸 보려고 씨발, 뭐, 뭐 찍는 거 보소? 개 더러운 새끼.
아니, 팔십사 대 일.
너는 왜 왔어?
알겠어. 방어.
아오? 못 부신다. 못 부신다.
못 부실라고.
못 부신다.
음.
좋아.
팔십오 대 일.
어, 한 장씩 한 장 빨까?
응, 이제 끝나.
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잡을 수 있다.
개지지.
지가 없다.
마지막으로 삼 번 죽이자.
오케이. 아, 안 돼. 몇 초 안 남았어.
어, 안 돼.
안 돼.
나비.
안 돼. 수고하셨습니다.
알았어요.
정신들, 쓰레 찍는 씨발 놈들.
자, 자.
이거 속도 올려야지. 속도 올려야겠다, 개새끼들.
아, 우리 킬 졸라 많이 했다는데.